할렐루야. 열 명의 나환자가 예수님의 말씀만 믿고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기 위해 가다가 치유를 받지만은 그중 사마리아인만 돌아와서 감사를 표하며 구원받는 그런 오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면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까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말씀했죠. 멀리 서서. 왜 그런지는 여러분 아시잖아요. 기본적으로 어, 멀리 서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어, 이 따로 구역이 있잖아요. 나병 환자들은 가까이 이렇게 다가가지, 마을에 들어가지, 마을 외곽에서 어, 버려진 곳에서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은 들었고 어, 그걸 보면서 어, 그냥 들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죠. 한 그 그렇지만은 어, 자기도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 신세가 왜 이러냐 하면서 꺼이꺼이 하면 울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렇게 예수 선생이요, 예수님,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잖아요. 예수 선생이요 그러는 거 보면 성경에서 여러분 잘 보면 재미있는 이야기가 어, 가룟 유다도 어, 선생이라고 그래요. 예수님을 선생님, 가르치는 자 이상으로 보지 않았어요. 예수 선생으로 생각합니다. 주님으로 그렇게 에, 표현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 믿은 자들은 다 주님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님으로 이렇게 어, 표현을 합니다. 결국 여기도 이렇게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아, 예수님께서 그 어, 멀리 부르짖는 소외된 이들의 요청에 귀를 기울이시더라 하는 겁니다. 어, 나병 환자는 피부병을 전염시킬 뿐 아니라 부정을 확산시키는 저주받은 것으로 여겨져서 비대면, 요즘 좋아하는 비접촉, 이것을 위해서 마을 밖에 철저히 격리되었지요. 아픔과 외로움조차 작게, 작고 하찮게 여겨지고 그저 보이지 않기만 요구받았던 그들을 예수님은 끌어내시고 보시고 치료해 주시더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숨겨진, 보여지지 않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마음속에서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운 어떤 그런 것들을 꺼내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여러분 꼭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이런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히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따로 기도할 수 있는, 내 그 내면의 깊은 것을 꺼낼 수 있는, 그것을 꺼내놓지 않고 하나님 앞에 꺼내놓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무언가를 해결받기를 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끄집어내야 돼. 다 이야기해야, 하나님 앞에 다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이야기를. 아셨죠? 여러분 꼭 이렇게 남편이 힘들거나 아니면은 자식이 힘들거나 그러면 그걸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어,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기도했으면 이렇게 또 이야기하고 권유하고 꼭 그렇게 해야 돼. 그런 속에 깊은 어떤 어려움들, 답답한 것들 한두 개씩 다 있단 말이죠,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간구하고 어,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가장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 저는 저 자신을 보면서 그것을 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어, 우리 어머니 가족들이 이렇게 늘 기도하고 간구했던 그 하나가 어, 돌이키게 하고 바꾸게 하고 하는 그것으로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나를 두드려 패거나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바꾸어진 게 아니에요. 스스로 바꾸어진 거, 스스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자연스럽게 바뀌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제사장에게 가서 어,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러면서 그들에게 에, 이야기를 한 거예요. 모든 것은 여러분 성경을 한번 자세히 잘 살펴보세요. 성경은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동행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다가 무언가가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도 이 땅에서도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몸부림을 치고 하나님 앞에 말씀이 들리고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그 훈련을 여러분들이 평생을 하는 거예요. 이걸 평생을 하고 평생을 하다가 나중에는 잘 듣고 조금 더 잘 듣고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헤매다가 나중에는 잘 듣는 거예요. 여러분보다 제가 조금 더 익숙한 거예요. 그냥 왜냐하면 어, 그렇다고 해서 저도 뭐 완전하게 잘 듣고 가는 건 아니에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면 어, 그 처음에 이제 김 목사님 데리고 이렇게 연금재단에 오늘 간단 말이죠. 어, 그렇게 가려고 했는데 또 안 가도 될 것 같은 상황이 있어가지고 또 안 가려고 이렇게 하다가 또, 어, 또 바뀐 거예요. 세 번째 바뀐. 그래가지고 오늘 가게 됐어요. 그, 이, 헷갈려요. 그러나 귀를 기울이고 또 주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그냥 하나하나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따라가 보는 겁니다. 거기까지만 해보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언제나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그렇지 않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만 잘 집중하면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아유 너무 하나님 앞에 종속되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냐 생각하지만은 자유가 없지 않느냐 생각되지만은 어, 절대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그 또한 내 자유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기 때문에 그 또한 내 자유대로 어, 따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내 자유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자유를 꺾어서 거기에 순종하는 거죠. 그럴 때 이렇게 또 순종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기쁨으로 감사로 하느냐, 순종도 기쁨으로 감사로 하느냐, 아니면 억지로 하기 싫어서 억지로 하느냐, 그 둘 중에 표시가 납니다. 분명히 표시가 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기쁨으로 감사로. 오늘 여기 이렇게 나병 환자들이 제사장에 가서 피부를 보여주라 할 때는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믿음을. 왜냐하면 나병 환자들은 일단 나병이 걸렸을 때는 못 가요. 거기 제사장에게 못 가요. 언제 가느냐? 제사장에 가가지고 나병 다 나았다 판정을 받아야 되니까 자기 몸에 아 나병이 다 나았다 하는 자기, 자기만의 어떤 확신이나 자기 보기에 괜찮다 하는 그런 뭔가가 있어야 갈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거죠. 그런데 나병이 있는 채로 제사장에게 간다는 것은 돌 맞아 죽을 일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가려고 하면 돌 맞아 죽을 각오하고 가야 돼. 맞죠? 자매와가 잘 모르지? <laughs> 돌 맞아 가마 죽을 각오해야 갈 수 있어요. 믿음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내가 믿고 싶은 걸 믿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거는 안 된다 하고 생각하고 있, 있는데 난 믿습니다, 믿습니다. 막 나을 줄 믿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합니다만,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만은 안 나아도 다른 하나님의 뜻이 있겠다라고 던져놓아야 돼. 그 문제를 하나님께 던져놓아. 던져놓고 나는 십자가를 질 수 있어야 그, 그때 믿음이 생겨요. 그때 마음에 담대함이 생기고, 아이, 하나님이 아니면 아닌 대로 또 하시고, 또 어, 맞으면 맞는 대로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다. 나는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다가 항상 있어야 돼. 왜냐하면 아닐 수가 있거든. 그 에스더가 누구? 누구가? 예. 에스더가 에스더가 어 뭐예요? 이렇게 저 저 저 기도 기도해달라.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에스더가 믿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이 뭔가 이 백성을 살려주실 것이다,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믿었지만 죽으면 죽으리다도 했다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죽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혹시 이 그 우리가 여기에서 다른 뜻이 있어서 내가 죽음으로서 가야 된다면 내가 그것까지도 감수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가는 게 믿음이에요. 한쪽은 안 되고 한쪽은 되고 하는 그런 아슬아슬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 그냥 다 맡겨야 돼. 어제 저녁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요셉의 형제들이 아버지가 이렇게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었으면 요셉이 복수하면 복수하는 대로 내가 또 거기에 하나님의 뭔가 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감당하겠다 감당하고 어, 마음의 결단을 하고 그렇게 에, 살아야 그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하나님 뜻이다 하면 그건 나의 뜻이지 내가 하나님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에요. 오늘 여기 나병 환자들은 결단해서 갔어요. 결단해서 갔을 때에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어, 가다가 피부병을 어, 회복하는 그런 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믿음은 바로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을 따라가는 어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 들은 거죠. 그 뭐 그 당시는 어, 어, 어떻게 들어야 갈 수 있었는가 하면 그 당시야 뭐 예수님 말씀을 들었으니까, 예수님께 말씀을 들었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확신했기에 갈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그 하나님 말씀이라고 확신할 수 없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직접 듣지 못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가 판단하고 결단해야 되지만 지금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내 마음속에 결단과 확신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매일매일 조금씩이나마 여러분들이 꼭 훈련해야 돼요. 그래서 훈련하는 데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항상 갈등 가운데에서 주님 앞에서 갈등 가운데 여러분 선택의 계획이 얼마나 많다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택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다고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늘 주님의 뜻을 물어보고 이게 주의 뜻입니까? 라고 생각하면 나는 이게 적어도 삼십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는 칠십 퍼센트는 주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걸 선택해 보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살아보는 수밖에 없어요. 살면서. 그런데 감사한 것은 점점 더 잘 맞기 시작하고 또 그것 때문에 이 하나님 뜻이 내가 맞아, 맞게 따라갔다 싶으면 굉장히 감동이 와요. 왜냐하면 주님을 만난 것이고 여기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동이 옵니다. 아, 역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맞구나. 어? 그 당시에는 내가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안 되면 어떻게 하지? 그리고 이게 아닐, 아닐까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음? 늘 그런 걱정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죽을 때까지 저 천국에 가서 밝히 하나님 나라를 보기 전까지는 갈등이 있어야 안 되겠어요? 예? 여러분 저절로 저절로 막 혈기가 없어지고 이러면 그게 우기는 거예요. 예? 그렇게 없어지지 않아요, 평생. 어? 버럭하는 이런 성격 이런 거는 그냥 평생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 말씀 훈련 따라가다가 그걸 이겨낸 거예요. 이겨내고 또 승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제 십오 절 십구 절 보면 치유받은 열 명의, 열 명의 나환자 중에 한 명만 다시 예수님께 돌아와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홉 명의 믿음은 제사장을 만나 사회적 격리에서 해방을 가져다 주는데 그쳤지만은 그 한 명의 믿음은 예수님을 만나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 지역이므로 나은 자 열 명 중에 유대인도 있고 사마리아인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이 확정되었다고 자부하던 유대인이 아니라 심판의 불을 받을 거라고 여겨지던 사마리아인에게 오히려 구원을 선언하신다 하는 겁니다. 영적 자부심의 유무가 아니라 감사의 유무로 구원에 이르는 참 믿음을 판명하고 있더라. 아, 여러분, 왜 제가 매일매일 다섯 개씩, 어? 세 개, 안 되면 세 개라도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를 드리라 하는 것은, 신기한 건 여러분들이 어, 저도 그렇고 그것조차도 감사를 안 한다는 거예요. 마음속으로는 다 감사해요. 그냥 늘 감사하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구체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표현한 것이 얼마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표현할 때 영광이 드려져요. 하나님께 표현할 때. 그래서 내가 구체적으로 감사를 하나님 앞에 쓰고 감사 일기를 쓰고 하는 것은 마지막 내가 하루 남은 그 하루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끝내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 이건 하나님 앞에서 일기를 쓰는 건데, 자녀들이 어려, 어리고 이렇게 할 때, 어린아이일 때 왜 그렇게 일기를 쓰라고 할까? 왜 그렇게 일기를 쓰라고 할까? 그게 중요하지 않으면, 중요하지 않으면 이 학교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에서 굳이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뭘 일기를 쓰라고 그래? 필요하니까. 삶에서 자기도 돌아보고 자기가 하는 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다시 보는 것은 필요하니까. 우리가 믿음 가운데에서 주님 앞에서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돌아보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기도 막, 기도 막 하고 시간을 내고 또 뭐, 어, 어, 성경 읽고 이런 것을 충실히 하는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 기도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또 성경을 읽어주는 게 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주는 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내가 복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야, 그런 것을 통해서 내가 복을 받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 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주체가 언제나 바뀌어 있으니까 서운하고 속상하고 기분 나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을 때. 그러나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새벽 기도를 하면 내가 받은 복, 내가 받은 은혜, 이것은 굉장히 크다 하고 오늘도 이 감사하고 오늘도 하나님 정말로 내 마음이 아, 오늘 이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이 너무나 감사하다면 더 이상 이야기할 게 뭐 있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이야기할 게 없어요. 오늘을 감사함으로 드렸을 뿐이에요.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렸을 뿐이에요. 감사함으로 올렸을 뿐이에요. 대부분의 아홉 명이 감사를 표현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과연 그 한 명인가? 한 명의 하나님 앞에 돌아와 감사하는 한 명인가? 아니면 아홉 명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참 신기하게도요, 이 감사한 마음이 오래 가지가 않아요. 신기하게도 이렇게 기도하고 문제가 해결될 때에는 그때에는 감사하다 어, 그렇게 하지만은 그것이 지나고 나면 하, 어느 때인가 잊어버리게 돼요. 어떤 사람이, 제가 이렇게 볼 때 어떤 사람이 잘 안 잊어버리냐? 진짜 고생을 해보고 진짜 어려움을 당해보고 그런 사람이 잘 교만하지 않아요. 제가 우리 그 남광교회 있을 때 조석규 목사님도 이렇게 보면 그 뭐, 어, 노, 노회나 총회나 이런 적으로 볼 때 굉장히 에, 에, 그 자기 이렇게 위치도 있고 어, 그런 것이 있는데도 굉장히 겸손하게, 제가 봤을 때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목회를 하시는 것을 봤어요. 예, 정말로 겸손하게 하셨어요. 모든 것들을 막 보면 알아요. 사람은 이렇게 아, 이분이 좀 교만하게 하시는구나, 그렇, 그렇지 않구나 하는 것을 보면 아는데 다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겸손하게 하셨어요. 굉장히. 어떻게 해서 그랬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렸을 때 아버지가 육이오 때 이럴 때인가 뭐 북으로 가셨다 말았다 뭐 그런 소문도 있고요. 하여튼 홀어머니 밑에서 그 사, 사형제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고생하시면서 그렇게 사셨어요. 그래 한 번 아버지만 어, 고향에서 장로님으로 어머니 모시고 큰 아들, 그리고 나머지 삼형제는 다 목회를 했죠.
그러니 잘 교만하지 않도록. 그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앞에서 늘 감사하고 매일 내 자신의 삶에 있어서 정말로 어, 주님 앞에 내 자신의 감사를 돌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돼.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어, 매일매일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매일매일이 그냥 어, 어, 당연한 결과요. 또 어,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이 더 감사하고 감격하고 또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당연한 것은 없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음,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맨날 노래만 부르지 말고 찬양만 부르지 말고 속으로 전심으로. 어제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그 음? 그걸 불렀던가 하여튼 불렀는데 이렇게 가슴이 와닿더라고요. 제가. 야, 맞다. 당연한 건 없는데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을요, 막상 문제가 확 부딪혀져서 문제가 생기면 생기면 그때는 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살아남아야 되고 해결해야 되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내가 원망하고 불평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까, 풀어낼 수 있을까 기도하면서 해결하는 수밖에 없지. 예? 그때 뭐 어, 불평하고 원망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이 감사가 생활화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감사드림으로 드림으로 오늘 이, 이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어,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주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내고 믿다가 역사 일어나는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